네, 여러분들도 사일삼 총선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 좀, 어, 채팅창으로 많이 소통을 해주시고요. 어, 이게 진짜 뭐 기자님 좀 말씀해 주셨지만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일당이 바뀌었다, 원내 일당이 바뀌었다라는 것 자체가 대단히 큰 충격이고요. 그리고, 어, 국민의당이죠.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어, 그, 예, 자리를, 의석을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라 그 입지가 굉장히 이제 다져졌다는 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리를 가져갔다는 거.
기자님, 이 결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죠.
저희가 기존에 선거가 닥치기 직전까지도 예측했던 게 아무리 못해도 새누리당이 과반 이상, 그러니까 많게는 백팔십 석 이상 가져갈 거다라고 예측을, 예, 뭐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완벽한 여당의 승리가 되지 않을까.
예. 음. 아, 백팔십 석까지도 얘기가 나와. <laughs> 예.
왜냐면 일, 일여 다야 구도로 한 지역구마다 선거할 때마다 여당은 한 명밖에 없지만 야당은 여러 명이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야당표가 분산되지 않을까 이런 예측을 했었는데 실제 뚜껑을 여니까는 반대가 된 거죠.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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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상당히 당황스럽기도 했고 놀라기도 했는데 뭐 끝으로 느낀 건 거죠.
음. 네. 음.
그래도 국민이 현명한 판단을 하지 않았나. 드디어 간만에 삼 당 체제가 들어왔으니까 뭐 각 당 뭐 비례대표 포함해서 석 자리 찾아간 것만 봐도 이번에는 확실하게 제대로 된 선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음. 음. 음, 교수님은 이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십육 년 만에 여소야대가 된 거죠. 바로 뭐냐?
네, 십육 년 만에.
그 이유는 뭐냐? 민심은 경제였다는 거예요, 경제.
아, 민심은 경제다.
예? 예, 예. 그리고 야권의 경제 심판론이 젊은 유권자들이 공감대를 형성했다는 거예요.
그, 예. 네.
제가 조사해 보니까 아, 십구 대는 이십 대가 삼십육 점 이 퍼센트가 투표를 했는데 이번에 보니까 사십구 점 사 퍼센트가 했다는 거예요.
네.
바로 이거 뭐냐?
음, 음,
Angry young vote.
음.
성난 젊은이들이 투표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아, angry young vote. 젊은 층에서 많이 이제, 아, 투표에 참여를 하다 보니 결과가 전혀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젊은 층 시청자분들 대부분 젊으시잖아요. 어, 우리의 힘이 얼마나 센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이제 본범 삼공일 님이 식스센스급 반전이었죠. 예, 우리나라 국민 수준이 높은 걸 실감한 일 인.
아, 음.
예, 대한민국 국민은 위대해요. 엄청 똑똑하고 <laughs> 엄청, 예? 잘하는데, 잘하는데 그게 이제 뭉쳐진 힘이 얼만큼 표현이 되느냐, 그거를 요번에 보여줬다는 데서 큰 의미가 있지 않나. 뭐 에이디에이 은, 예, 은지님은 근데 이미 무소속이 새누리당으로 복당해서, 예, 그게 국민들이 바라보는 참 꼴보기 싫은 그런 거죠.
음.
공천에서 탈락했다고 탈당하더니 당선되고 나니까 새누리당에서는 또 야 들어와 들어와, 예? 이렇게 돼가지고 가지만 어쨌든, 어, 과반 확보하는 건 상당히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선거 결과를 보니까요, 더불어민주당이 백이십삼 석으로 원내 일 당이 됐어요.
음.
그리고 새누리당이 백이십이 석, 국민의당이 삼십팔 석, 정의당이 육 석, 그리고 무소속이 열한 석으로, 예, 이게 현 여당인 새누리당의 참패로 이어졌어요. 지금 후폭풍 얘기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기자님.
그쵸.
예, 그래서 지금 이게 국정 운영이 지금 이게 될 거냐, 뭐 세월호법, 노동법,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무슨 서비스 산업 발전 기본법이니 이번에 박근혜 정부에서 발의가 되어 있는 네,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laughs> 통과가 돼서 정권 말기에 밀어붙여야 되는데 벌써 레임덕이 왔다라는 신문 기사들이 막 뜨고 있더라. 예, 보수 언론 쪽도 지금 막 그렇게 쓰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예측이 되고 있나요, 이게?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여권, 여권 같은 경우, 여당, 여당인 새누리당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의석수가, 의석수에다가 복당하는 사람들 일곱 석 합쳐봤자 백이십구 석밖에 안 돼요.
네.
그분들 다 들어와봤자.
네네. 네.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많아봤자 백이십구 석밖에 안 되고, 여기에 현재 이제 뭐야, 중간에 있는 그 삼 당의 한 축을 하게 된 뭐 국민의당 의석수 삼십팔 석 더해봤자 백육십칠 석밖에 안 돼요.
네. 음. 예.
그러니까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 백팔십 석이 넘어가면 지난, 지난번에 필리버스터하고 막 그랬잖아요.
음. 네네.
전에.
네네. 네.
그때는 이제 새누리당 자체가 백팔십 석이 넘다 보니까 어떤 법안이나 이런 것들에 직권 상정할 수 있는 그 마지노선이 백팔십 석이었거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이번에 새누리당이 그걸 갔냐 못 갔냐 이거에 따라서 판도가 달라질 뻔했는데 지금 이렇게 된 상황에서는 새누리당이 아무리 이제 날고 기는 법안을 낸다 하더라도 자기네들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이 얘기는 똑같이 야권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렇죠. 예.
지금 현재 뭐냐 더불어민주당 백이십삼 석에다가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국민의당 뭐 정의당 다 합쳐봤자 백육십칠 석밖에 안 돼요.
음. 네. 예.
여기도 백팔십 석이 한참 못 미치는 거죠.
네.
그래서 반대로 야권 쪽에서 어떤 법안을 밀어붙이려고 마음먹어도 한 번에 낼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앞으로 기대되는 이유는 어떤 법안을 상정하고 어떤 법안을 만들든 간에 이 세 개의 당이 서로 토론하고 토의하고 뭔가 어, 예, 서로 설득을 해야지만 통과가 가능해지는, 그러니까 근본적인 민주주의에 더 가까워졌다라고 보면 되겠죠.
네. 예. 해야만 통과가 될 것이다. 아. 아. 그렇죠. 그러니까 새누, 새누리당과 더민주가 연합해서 하기 전에는 그렇죠.
그쵸.
예, 국민의당의 어떤 그런 캐스팅 보트 의미도 좀 있고 굉장히 이제 거의 뭐 소위 말하는 갑이 되는 예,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은데요.
그쵸.
교수님 지금 이 선거 결과 이렇게 나왔는데 국민의당의 어떤 역할?
네.
예, 이게 뭐 어느 정도 힘이 있을지.
예, 제가 몇 말씀만 드려보겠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십 대 총선에서 유권자들은 견제와 변화를 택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사실 새누리당은 팔 년 만에 지금 쓰디쓴
음. 음.
참패했죠.
참패했죠.
예, 예.
야당이 이번에 백이십삼 석을 얻어가지고 어, 여소야대가 됐다 하더라도 이제는 뭘 해야 되느냐? 정치권이 새로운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다수 당이 된 야당도 이제는 국정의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지, 무조건 뭐 정부가 잘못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요.
예. 예.
결과적으로 여야가 정말 힘을 합쳐서 국민들의 그런 경제적인 그 어려움을 타개할 수 있는 그런 법안들을 좀 조속히 좀 통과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뭐 거의 선거 유세에 가까운 수준의 예, 답변을 예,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예. 아, 제가 흥분했습니다. 좀 흥분했어요.
우리 교수님.
<laughs>
예, 중간에 끼어들 수가 없었어요.
제가 할 얘기가 많은데, 아,
예, 예, 할 얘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미 뉴스에서 검찰에서 구십팔 명을 입건했다고 그러죠. 뭐 백사 명이 고발됐는데 구십팔 명이 입건해서 지금 조사 중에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은 또 야, 이거 어, 정부 여당이 어? 그 의석 확보를 많이 못했으니까 이것도 박탈시켰고 보궐선거로 뭔가 메꾸려는 어? 수작 아니냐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매년 선거가 끝나면은 이런 조사가 이루어졌어요. 근데 요번에는 조금 많은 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라 좀 두고 볼 일이긴 합니다.
제대로 수치로 보면 일단 대검찰청 공안부에서 이번에 선거 끝나고 나서 발표한 거로 따르면은 선거 딱 종료 시점 지난 십삼 일 자정 기준으로 전국 검찰청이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입건한 선거사범이 총 천사백오십일 명이에요.
음, 음, 예.
되게 많죠.
아, 천사백오십일 명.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당선된 사람도 있고 당선되지 않은 분들도 있으니까 천사백오십일 명이고, 이 중에 이제 당선자 같은 경우에는 백사 명이나 당선자 중에서 백사 명이나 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소 고발을 당한 상황이고, 이거를 이제 전 십구 대와 비교하면은 십구 대 같은 경우에는 한 천구십육 명이 어, 선거사범으로 입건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좀 천사백 명이니까 한 사백 명 정도 가까이 더 늘어난 수치인 거고, 실제 이제 어, 실제로 구십팔 명, 아까 백사 명 현역 백사 명, 지금 당선된 백사 명 중에서는 구십팔 명을 현재 수사하고 있고 한 명은 벌써 기소해서 재판에 들어갔고요.
음, 네네. 음, 네네. 네. 예. 더 늘어났다. 어. 음.
그다음에 다섯 명 정도는 불기소 처분을 했다는 상황이니까 일단 선거 끝나고 나서 검찰이 왠지 선거법 위반한 거를 딱 기다렸다는 듯이 딱 물고 늘어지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는 하죠.
네. 예. 네. 네. 아, 이게 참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검찰로서는 대단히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 수사를 했더니 진실이 어, 야당 의원들이 진짜 위반한 게 맞아서 야당 의원들이 많이 기소가 돼서 만약에 뭐 벌금형이 나와서 의원 자격을 박탈하게 되는 결과에 이르게 된다면은 어, 국민들이 뭔가 이거 음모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예요. 아무리 공명정대하게 하더라도 결과만 놓고 봤을 때, 어, 다 그 밥에 그 나물인데 왜 야당 의원들만 많을 리가 있느냐? 어? 니들이 여당 의원들을 똑바로 조사 안 하니까 그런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떨쳐버릴 수 없는 결과라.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 뭐 여당 의원들을 더 많이 또 하는 것도 이러나 저러나 마찬가지.
말이 안 되죠.
그렇다고 또 동수를 <laughs> 해가지고 간다는 것도 비율을 맞추는 것도 아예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죠.
그냥 공명정대하게 원리 원칙대로 예, 그래 가야 되는데 예.
일단은 지난 선거와 비교한다 하더라도 지난 선거 때도 한 천 명 가까이 그렇게 고소고발 난립을 했지만 실제로 기소된 건 삼십 명 기소됐고 실제로 형을 당선 무효 선고받은 사람은 열 명 남짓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번, 이번 지금 현재 딱 끝나고 나서 이만큼의 고발, 고소고발건이 있고 이 중에 뭐냐 입건 이만큼 됐다는 것이 뭐 변호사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입건됐다 그래서 다 기소하는 건 아니니까 일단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음. 그렇죠. 예, 그 교수님, 이게 선거 이후에 이제 뭐 당선 무효가 되는 경우가 그래도 왕왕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궐선거라는 걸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궐위된 자리를 보충한다, 뭐 이런 뜻이겠죠. 보궐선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죠.
예, 지난 십구 대는 열 명이 당선 무효가 됐어요.
예.
그런데 이번에 이십 대는 당선 무효자가 좀 제 개인 생각인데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네요.
음, 음.
그리고 거의 지금 그, 어, 당선 무효가 되는 것은 공직선거법하고요, 정치자금법을 위반하는 거지요.
아, 네네. 네.
근데 이번 특히 제가 조사해 보니까 이백육십삼 조의 정, 어, 공직선거법 이백육십삼 조가 선거비용 초과 지출이거든요.
음. 네.
근데 사무장들이 선거비용을 잘 지출하고 영수증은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조금이라도 가짜 영수증이 있다.
음.
이건 공직선거법 이백육십삼 조 해가지고 사무장이 그런 영수증을 잘못 챙겼다.
아.
벌금 삼백만 원 이상이다.
음.
그러면 당선 무효예요.
네.
그죠? 무효되죠.
무효가 된다고.
아, 그렇게 되는군요.
예.
예.
그리고 이백육십사 조는 당선자가 벌금을 백만 원 이상 이제 받는데 거의 지금 뭐냐면 선거사범이 허위 그 사실 공표죄가 많더라고요.
네. 네. 허위사실 공표죄.
예.
예.
그러니까 상대방 후보를
음.
비방하거나.
비방하거나 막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거야.
음. 네.
이런 것들이 지금 검찰에 많이 지금 접수돼 입건된 것 같은데.
네, 과거 뭐 신문 보니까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자기가 뭐 야당 단일 후보다라고 플래카드 걸고 요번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있었죠, 이번에도.
야당 단일 후보가 아닌데 야당 단일 후보라고 해서 그러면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야, 야 일단 야당 밀어줘야 되는데 저 사람이 단일 후보니까 저 사람 밀자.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단일 후보 아니야. <laughs> 딴 사람이 한 명이 더
그쵸.
어.
있었어. 뭐 이러면 문제 되겠죠?
근데 이번에 화두가 된 게 이번 건은 야권 단일 후보가 안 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국민의당이 일단 뭐냐 더민주랑 같이 뭐 합의, 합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일부, 일부 후보들이 자기는 야권 단일화를 했다.
음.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
그 했던 게 이제 뭐 송영길 후보라든가 지금 홍영표 후보라든가 신동근 후보라든가 이랬던 더민주 쪽 후보들이 국민의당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이 야권 단일화한 후보다, 야권 단일화 했다 이런 명칭을 쓰는 바람에 요거에 대해서 고발이 갔고요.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음. 음.
또 정의당 노회찬 당선자 있는 경상, 경, 경남 창원 성산 쪽에서도 국민의당 후보하고 야, 단일화 없이 현수막에 야권 단일 후보라고 그거 기재했다가 지금 새누리당 측 후보 측한테 이제 고발을 당한 이런 건이 있어요.
네. 예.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야권 단일 후보를 그 사이에, 그러니까 선거 기간 동안에 법리 해석까지 요청을 해서 일종의 뭐, 예, 예, 뭐, 단, 쓰면 안 된다라고 결론을 냈죠.
음. 어떻게 하- 단일 후보라는 단어를 어떻게 하느냐? 예, 예. 아, 그렇게 나왔죠. 예전에 그 아마 선거 그 법원의 판단도 있었을 거예요. 예, 그거 관련해서 법조인들이 국회에 많이 입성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입법부잖아요. 그러니까 법을 만드는 부서다 보니까 당연히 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 가긴 가야 되는데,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국민 전체를 골고루 대변하려면 물론 법조인 출신들이 상당 부분 포진해 있어야 되는 거는 맞지만 그래도 어, 다양한 목소리를 대변하려면 꼭 그 법기술적인 부분을 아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돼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거든요.
법조인 출신이 사십팔 명으로 역, 역대 최대 많이 당선이 됐고요.
아, 네네.
비교를 하자면 의사 출신이 몇 분인지 아세요? 이번에 당선된 세 분밖에 안 돼요.
몇 분이신가요?
의사.
아, 의사 세 명밖에 안 돼요?
예, 의사 출신은. 뭐 치과 의사 출신 두 명까지 합친다 해도 다섯 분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법조인들이 이제 국회로 입성한 게 이번엔 진짜 대거 많이 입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음, 음, 네, 네네네네, 네, 음,
뭐 일단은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번에 이십 대 총선에 뭐야 사십팔 명이 당선을 했지만 실제적으로 선거구별로 따졌을 때도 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뭐야 이번에는 법조 출신, 법조인 출신들이 다시 배지를 다셨어요.
음. 네. 네. 음. 예. 네.
그래서 뭐 지난번 뭐 했던 사람들 보면 더불어민주당 쪽이 제일 많이 당선인을 많이 배출했는데 이번에 후보가 마흔한 명, 법조인 출신 후보 마흔한 명 중에 스물두 명이 뭐 이번에 배치를 다루셨고, 그 다음에 국민의당에서는 스물일곱 명이 이번에 후보가 나갔는데 열한 명 많이 됐죠.
네. 음. 네. 음. 어, 그러네요.
그 다음에 뭐 새누리당은 가장 많은 마흔세 명의 법조인 출신 후보를 내밀었는데 당선은 열네 명.
음. 네.
그래서 어쨌든 전부 합쳐서 사십팔 명의 당선자가 배출이 됐고요.
음. 네네네.
이게 뭐 이렇든 저렇든 간에 어쨌든 법을 만드는 일을 하시는 데니까 아무래도 법조인 출신이 많은 게, 많, 많은 게 뭐 그다지 이상하진 않은데, 그래도 좀 의심스러운 건 왜냐면 법 만드는 게 또 의료나 이런 쪽 관련된 민감한 법들도 많은데 이번에 의사 출신이 세 명밖에 안 되고 의료인 출신들은 뭐 다 합쳐봤자 열 명밖에 안 돼요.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재 뭐 뭐냐 보건복지위원이 스무 명이 있어야 되는데 이 중에 이제 실제 이런 보건 쪽을 종사한 분이 열 분밖에 안 되니까 나머지 열 석은 아무래도 법조에서도 채, 채우고 뭐 이런 좀 약간은 법조와는 좀 다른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이번엔.
예. 네. 음. 예. 예, 이게 뭐 어느 나라나 그 법조인들이 국회에 많이 입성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입법부잖아요. 그러니까 법을 만드는 부서다 보니까 당연히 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 가긴 가야 되는데, 음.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국민 전체를 골고루 대변하려면 물론 법조인 출신들이 상당 부분 포진해 있어야 되는 거는 맞지만 그래도 어, 다양한 목소리를 대변하려면 꼭 그 법기술적인 부분을 아는 사람이 국회의원이 돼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거든요. 은하송님 법조인 뽑아준 이유는 법 좀 좋게 만들어 달란 예, 의인 듯. 예. 국민들의 진정한 관심사는 그 사람이 부정하게 아, 선거에 당선되는 거 그런 것들도 있지만 당선되신 분들, 그러니까 부정하지 않고 잘 당선되신 분들이 앞으로 이 향후에 그런 어떤 정국을 어떻게 국민들을 위해서 잘 운영할 것인가, 거기에 사실은 요번에 기대를 걸었던 거고요. 근데도 불구하고 별로 달라지는 게 없다. 그렇게 되면 아마 다음 선거 때는 정말 더 무서운 국민의 힘을 보게 될 거라는 거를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호사님, 한 말씀만 드리고 넘어가죠.
예. <clears throat> 예, 마무리 다 했는데 꼭 여기 타이밍을 못 맞추고 <laughs> 이렇게 해서 가면은 방송 편집하실 때 <laughs> 예, 예, 예.
그렇습니까?
그냥 한번 해보시죠. 예, 마지막으로.
저, 저 삼백 명 그 의원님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우리나라 헌법에서 말이죠. 헌법 사십육 조에는 모든 국회의원들은 청렴 의무가 있습니다. 어떤 권리만 찾지 말고 의무도 좀 이행하시기 바라고요.
네.
특히 이제 국회 가시면 국회, 국회법들 많이 연구하셔야 되는데 국회법 이십오 조에 모든 국회의원들은 품위 유지 의무가 있습니다. 제발 청렴 의무와 품위 유지 의무를 좀 지켜줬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변호사님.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런 좋은 말씀은 더 크게 해주셔도 됩니다. 네.